버거야, 새우야. 조용히. 왜? 굳이 너도 보고 있어. 뭔데 그래? 아, 뭐지 저 녀석은? 저 녀석이 악당이야. 악당이라고? 아마 저 녀석이 저 악당은 그 친구가 똑같이 변신하고 놀리고 난리 났대. 그게 정말이야? 어, 틀림없어. 그럼 참치군 가짜였단 말이야? 어, 틀림없어. 진짜 참치군은 다른 곳에 갈지도 몰라. 나 몰랐네. 참치군이 그걸 가짜였단 말이었어가지고. 그 참치군 진짜였단 말이야? 참치군 가짜고? 가짜 참치군은 악당이 변신하는 거였어. 틀림없어. 저 녀석이 범인 틀림없어. 범인은 이 녀석이야. 틀림없어. 참치한테 사과해야겠다. 정말로 재밌군. 아직 자세히는 모르지만 범인을 꼭 잡고 맞았잖아. 도대체 누가인지 모르지만 스킨 자신 모르니까 그냥 범인은 바로 스킨이었어. 누가 이런 짓을 한 건지 대체 누가 짓 한 건지 전혀 모르겠어. 그 스킨의 녀석이 대체 누가 짓 한 건지 대체 누가 그런 짓 한 건지 대체 누가 그런 짓을 한 건지 진실을 밝혀야겠어. 틀림없이 말이야. 범인을 꼭 잡고 말겠어. 반드시.